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천지 창조하시는 역사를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친히 보는 것보다 더 확실히 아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성경의 말씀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들과 진리들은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범위 밖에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머니 태 속에 있었던 일 알지 못합니다. 작은 공이 굴러가는 것을 볼 수 있으나 지구, 큰 지구, 우리가 전체적으로 볼 수 없는 그 지구가 굴러가는 것은, 돌아가는 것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돌아가는 지구는 보지 못하지만 지구는 여전히 지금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사실을 보지 못하였다 하여 사실이 아니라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창조를 믿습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 가운데 6일 여섯 번째 날에 있었던 두 종류의 창조가 나옵니다. 즉 땅에 거하는 생물과 사람을 창조하는 그 사역 가운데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땅의 생물은 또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남자와 여자로 나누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앞서 어저께 우리 임승현 목사님이 봤는데 5일까지 5일에 걸쳐서 사람이 살아갈 땅을 준비하셨습니다. 첫째 날은 빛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심으로 말미암아 빛을 만드셨고, 둘째 날에는 하늘에 지금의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늘을 만드셨고, 셋째 날에는 바다와 궁창 아래에 있는 물들로 나누어지게 해서 바다와 육지를 만들었습니다. 넷째 날에는 해와 달을 만드셨고, 다섯째 날에는 새와 물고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들이 제반 모든 환경을 만드신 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눌 은혜는 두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과 또 하나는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받은 사람에 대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한 가운데 사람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하시던 순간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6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어떻게 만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누구의 형상을 따른다고 그랬습니까? 네, 여기 단어로는 우리라는 단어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누구의 모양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누가 만듭니까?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는데 우리라는 한 사람이 아니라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특별하게 만드셨는데 사람만이 우리가 고백하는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이 본래의 모습입니다. 그냥 짐승들처럼 땅에 있는 흙으로 만든 그런 본래의 모습이었지만 더욱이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신 줄 믿습니다. 비록 타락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만드셨던 그 모습은 흐려지고 어지러진 모습이지만 우리 자신들 속에서 이 형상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힘써야겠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못된 소문을 펼치고 다니는 사람이나 노상 강도, 파렴치범이라 할지라도 그들 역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타락한 악의 존재로 볼 것이 아니라 본래 창조되었을 때의 인간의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노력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노력이 됩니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본래의 그 형상대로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줄 줄 믿습니다. 볼 수 없어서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 기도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본래의 형상을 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진정 지금 세태를 바라볼 때 얼마나 국민들이 울분을 갖고 있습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다 이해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뉴스를 보면 참 때려 죽일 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그 상황을 바꿔놓으면 제 모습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참 지금 세대가 거짓으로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거는 것 같은데 참 적당한 시기에 적당한 환경이 되면 나 또한 거짓으로 모면하려고 하는 것이 저의 본 모습이 아닐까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누구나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찌하든지 우리의 육신으로 보는 눈으로 볼 게 아니라 믿음의 눈, 우리를 창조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형상으로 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만이 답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으로가 아니라 우리의 영안을 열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리들과 창녀들, 율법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무지한 백성들을 사랑하실 수 있었던 것은 그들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잘못된 생각과 허망한 꿈을 안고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들, 그들은 실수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가졌던 모든 욕심도 가졌지만 예수님은 저들 속에서 숨어있는 가능성을 보신 줄 믿습니다. 결코 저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던 것이죠. 그들은 마침내 성령을 사모하게 되고 성령의 권능으로 변화를 받아 위대한 사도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실현시켜 나가지 않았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께 세리들과 창녀들, 무지한 백성, 실수 많은 제자들만 그렇게 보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오늘의 우리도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으로 하나님의 관계가 이지러졌지만 우리의 형상을 새롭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고난받게 하시고 돌아가시게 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중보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다시 오시마 약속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형상이 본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인 사랑은 우리 세계 형상이 새롭게 되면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계명인 줄 믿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우리의 남편, 우리의 아내, 우리의 자녀, 이웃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을 뜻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우리의 눈으로 보일 때 저도 자녀를 길러보지만 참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말을 한마디라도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동일한 것 같아요. 네, 그래요. 그런데 다른 각도로 바라볼 때 참 넉넉히 이겨가는 것 같습니다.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때 들리는 소리로 하면 참 저것도 내가 속으로도 한 자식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다시 한번 그 모습을 볼 때 아, 나도 저랬었구나 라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이 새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해서 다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를 새롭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흐려졌던 형상을 깨끗하게 하신 것입니다. 깨끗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주시고 영원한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새롭게 된 우리의 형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되었으며 이웃을 새로운 눈으로 보면서 사랑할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 닮으셨습니까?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자녀들인 줄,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 해서 하나님의 우리의 모양과 같이 이렇게 생겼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가 닮았지만 우리와 같은 몸을 갖고 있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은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지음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존재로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지어주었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이 그렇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깨어 있을 뿐만 아니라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부단히 이 우리에게 허락한 2017년도 부단히 힘쓰고 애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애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단히 엎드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을 살아가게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언제요? 기도할 때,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할 때 이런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 계획할 때 말씀을 읽는 것과 어떻게 기도할 건가 많은 계획을 세우셨을 줄 믿습니다. 요번 주에 목사님이 얘기했는데 우리가 1년 올 한 해도 벌써 24분의 1이 지나갔다고 그랬는데 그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돌아보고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우리가 세웠던 그런 계획들을 잘 진행하며 지켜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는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목사님의 장자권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만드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하나님과 교제하고 계십니까? 교제하고 계십니까? 그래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의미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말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여호수아, 또한 사도들, 또한 믿음의 많은 선진들이 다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그들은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일으켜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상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보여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갔습니다. 이들의 개인적인 삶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평안하고 형통한 생을 누릴 수 있다라고 우리는 보고 믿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진정 삶을 살아갈 때 누구와 어둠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 나와 동행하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든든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보다도 보이진 않지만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살아계신 하나님과 기도를 통하여 교제하기를 원해서 소원해서 이 새벽에 여러분들 잠을 깨우고 이 전에 달려나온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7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이루면 우리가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뜻이 아니라 우리에게 응답은 하시지만 처음에는 우리의 필요를 따라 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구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처음에 기도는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미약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자들로 기도를 변해갈 것입니다. 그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 안에서 구하고 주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2017년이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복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아닌 것 같이 여러분들 쌩까시는데 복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요. 누구나 복 좋아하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8절 보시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권세를 위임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27절로부터 30, 오늘 읽은 1장 27절로 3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후에 복을 주시고 만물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지금 읽은 28절 앞에 보면 27절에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하나님은 바로 복을 주셨습니다. 바로 복을 주셨습니다. 그 복은 무엇입니까? 첫째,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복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땅을 정복하라는 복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물고기와 새, 그 다음에 땅에 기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걸 볼 때 22절에도 동일한 복이 나옵니다. 22절에 보면 물고기와 새와 모든 생물도 같은 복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렇지만 우리 사람에게는, 여러분에게는 더 나아가 땅을 정복하고 생물을 다스리는 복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게 땅을 정복하고 물고기, 새, 모든 생물, 짐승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다스린 이런 하나님께서 모든 생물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주신, 우리에게 유임해 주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도 하시지만, 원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찬송도 받기를 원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든 피조물도 다스려서 어그러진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본래의 창조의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평케 하셨지만 모든 만물과도 화평케 하신 줄 믿습니다. 화평케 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위임한 그런 목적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은 모든 피조물이 풍성한 생명을 누리도록 돌보아줌으로 만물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 시편 길지만 시편 8편 한번 6절로 9절만 보시겠습니다. 6절로 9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 9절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을 섬기거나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시편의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나갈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더욱 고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그 세상을 믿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보이진 않지만 오늘도 우리의 가운데 함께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며 나가는 그런 삶이 될 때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누릴 수 있는 그런 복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진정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맡겨줬다라고 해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으심 따라 우리가 관리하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영광받기를 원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을 통해서도 영광받기를 원하시는데 그 중간에 우리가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다스리고 정복하고 다스리지만 하나님의 주시는 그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다스리고 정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 우리의 삶이 녹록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보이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것이 좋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손에 잡히는 것을 의지하고 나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영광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주께로 인도하기를 원하시어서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는 전해오는 설화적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이며 진리임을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 고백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이는 뿐만 아니라 모든 지체 또한 모든 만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우리를 나 자신을 바라볼 뿐만 아니라 다른 우리와 관계된 모든 사람을 바라봄으로 피차 사랑하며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 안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위해서 주님의 도우심을 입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그 힘을 얻어 믿음을 얻어 세상을 나가서 승리하는 그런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영의 눈을 열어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 볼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우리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주님의 존전에 올라와 하나님의 창조사역 가운데 6일째 있었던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땅을 정복하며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서 온전히 행하지 못하는 이지러진 우리의 모습을 긍휼히 여기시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회복하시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해가는 주의 백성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기를 소원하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